안녕하세요. 슈퍼맨 유학의 임초롱 작가입니다. 오늘은 영어가 일 순위인데 호주 워킹홀리데이 비자, 호주 학생 비자, 어떤 비자로 가야 되는지 정확한 진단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와 함께 정리해 놓은 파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어가 일 순위인데 나의 비자는 호주 워홀 비자와 학생 비자에 대한 차이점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체류 기간은 호주 워홀 비자는 일 년 플러스 알파, 호주 학생 비자는 내가 어학원을 등록한 기간 플러스 한 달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이런 신체검사 비용과 신청 비용이 약 백만 원 차이가 나고 있고요. 비자 발급 소요 시간이 신체검사 이후에 워킹 비자는 최소 이 주 또는 사 주 안에 승인이 되고 있고, 학생 비자 같은 경우는 빠르면 한 달, 길게는 육 개월까지 비자 승인이 걸린다는 거죠. 더 중요한 사실은 워킹 비자는 대부분 사람들이 어학연수를 십칠 주까지만 되는지 알고 있지만은 한 학원에서 십칠 주이지 다른 어학원으로 또 이동을 하게 되면은 이십사 주, 육 개월, 심지어 일 년까지도 가능하다는 거죠. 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워홀 비자로 가도 내가 충분히 일 년 내내 어학연수를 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센터에 오시게 되면은 정확하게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학생 비자로 내가 육 개월 갔지만 체류 기간이 칠 개월밖에 되지 않아요. 내가 충분히 영어를 배워서 어, 일을 하면서 활용을 하는 것도 영어를 배우는 하나의 방법이기도 합니다. 호주 학생 비자로 가서 공부하면서 아르바이트를 하는 방법보다는 워홀 비자로 가서 한 삼, 사 개월 초기에 공부만 하시고 그 공부했던 어떤 영어 실력을 토대로 일을 한 삼 개월, 그리고 나서 또 남은 기간 동안 공부와 일, 여행을 한 번씩 더 해본다는 거죠. 그러면 이 워킹홀리데이 비자가 당연히 더 매력이 있다는 거죠. 지금 내가 나이가 안 된다면은 학생 비자로 가야 되겠지만은, 또는 내가 호주 대학을 진학을 하기 위해서 일 년 이상 어학연수를 해야 된다. 그러면 학생 비자로 가야겠지만은 내가 나이가 되고 내가 지금 대학을 가지 않는 이상 호주 영어가 일 순위라면은 호주 학생 비자보다는 워홀 비자가 여러분한테는 더 유익한 비자가 되겠습니다. 또한 이 표를 보시게 되면은 학생 비자는 이 준비 서류가 너무 까다로워요. 여권, 잔고증명은 물론 똑같지만은 그 외에 대학교 졸업, 성적, 군대 영문 병적 증명서, 학업 계획서, 재직 증명서, 가족관계 증명서 이런 서류들이 너무 많이 필요하다는 거죠. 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있습니다. 그러면 호주 워홀 비자와 호주 학생 비자 공부를 뭐 따로따로 하니까 이게 좀 퀄리티가 다르지 않을까요? 절대 그게 아닙니다. 호주 어학원에 가시게 되면은 워홀 비자든 학생 비자든 같은 곳에서 공부를 한다는 거죠. 호주 워킹홀리데이 비자와 호주 학생 비자, 여러분들은 지금 어떤 비자를 선택을 해야 될까요? 정확한 상담을 원하신다면은 호주만 이십 년 동안 준비해온 슈퍼맨 유학과 함께 플랜을 짜보시기 바랍니다. 또한 호주 어학원에서 나오는 프로모션 비용을 백 퍼센트 적용하여 대한민국에서 최소 비용으로 최대 효과를 낼 수 있게끔 최선을 다해서 멘토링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출국을 잘 준비해서 가신다면은 최소 출국 삼, 사 개월 전에 여유롭게 육 개월 전에는 슈퍼맨 유학으로 상담 신청을 해서 출국 전부터 영어 공부와 호주 정보를 다 습득을 한 후에 철저한 준비를 하고 떠나시기를 희망하겠습니다. 이상 슈퍼맨 유학에서 호주 워킹홀리데이 비자와 호주 학생 비자에 대한 차이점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영상에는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